자, 이제 3.3 수업 하겠습니다. 3.3은 이제 삼각함수 미분입니다. 삼각함수의 미분법. 그죠? 삼각함수 미분. 우리 고등학교에서 배웠던 함수 6가지, 그리고 1.5에서 배웠던 역삼각함수까지 해서 총 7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다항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는 우리가 그 power rule에 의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미분할 수 있습니다. x n승 미분하면 n 곱하기 x n-1 있죠. 그죠? 그 공식 이용하면 그것들은 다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뭐 합의 미분, 곱의 미분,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이용하면 적절히 쓰면 예, 다 그 해결이 되죠. 그 다음에 지수 함수의 미분법 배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지수에서 로그 해야 되는데 보통 로그는 미분이든 적분이든 로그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로그는 항상 맨 마지막에 배웁니다. 그래서 이제 삼각함수의 미분법 보겠습니다. 삼각함수의 미분법을 하기 전에 일단 요거를 알아야 됩니다. 세타가 제로로 갈 때 세타분의 사인 세타, 요거의 극한 뭐죠? 1이죠. 그죠? 여러분들 고등학교에서 미적분학 수업하면 항상 그러니까 미적분학 2인가 뭐 어쨌든 이래 그 삼각함수의 미분을 배우기 전에 항상 삼각함수의 극한을 먼저 꼭 공부를 합니다. 이게 필요하기 때문이죠. 예, 요게 항상 필요합니다. 요게 왜 1이 되는지는 예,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때 공부 다 했잖아요. 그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확인, 뭐 증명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외워서라도 아니면 뭐 이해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직접 예, 스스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고등학교 학생들이 외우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세타가 제로 갈 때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빼기 1은 제로. 정확하게 이제 세타 제곱이 2분의 1로 간다를 외우죠. 그죠? 그런 학생들 많죠. 세타 제곱분의 코사인 세타 빼기 1이 그럼 그건 마이너스 2분의 1이겠네요. 어쨌든 그걸 고등학생 요거 많이 배우죠. 그 세타 제곱분의 1 빼기 코사인 세타, 세타가 0으로 갈 때 이게 2분의 1, 요거 많이 배우죠. 그죠? 그럼 요 상태 요거 세타니까 요 양변에 세타 곱한 꼴이라서 0으로 갑니다. 그죠? 우리가 필요한 건 요겁니다. 예, 요거. 요런 수능 공부할 때 요거는 외우면 이제 도움 되는 거고요. 그죠? 예. 어쨌든 그렇다 치고요. 자, 요걸 이용해서 삼각함수의 그 미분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sin x부터 미분해 볼게요. sin x 미분해 보자. 그러면은 정의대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sin의 x 더하기 h 빼기 sin의 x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를 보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sin x 더하기 h는 요거 공식 있죠. 공식 쓰면은 sin x 코사인 h 더하기 코사인 x sin h 빼기 sin x 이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제 나눕니다. 여기 sin x가 여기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죠? 요거 두 개를 묶어서 보겠습니다. 묶어서 sin x로 묶어냅니다. sin x 묶어내면은 h분의 코사인 h 빼기 1 되고요. 요거는 가운데 거 따로 보면 요 코사인 x 앞으로 빼놓고 생각하겠습니다. 곱하기 h분의 sin h 이렇게 했죠. 그러면 자, 요거는 h가 0일 때 상수 취급되죠. sin x 곱하기 요건 어디로 가? 위에서 제로로 간다고 했습니다. 코사인 x 곱하기 h분의 sin h는 어디로 가? 1로 가죠. 그죠? 1로 간다. 남는 거는 요건 제로 되니까 코사인 x. 즉 sin x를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본 적 있습니까? 학교 선생님 분명히 해줬을 겁니다. 제 생각에 과외 선생님 안 해줬을 것 같아요. 학원 선생님들은 예, 안 해줬을 거라서 거의 대부분 이제 과외나 학원에서 이런 거 배웠기 때문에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 할 때 잘 안 듣죠, 그죠? 지금도 안 듣고 있는 학생들 많을 겁니다. 근데 미분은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할 줄 아는 게 기본입니다. 보통 시험에 이제 그 도함수의 그 정의를 이용해서 미분을 하는 그런 문제가 이따금씩 뭐 항상은 아니고요. 어쩌다 한 번씩 출제하면 자꾸 이게 미분법을 이용해서 자꾸 하려다가 그냥 뭐 빵점 뭐 이런 거 많습니다. 예. 미분은 기본적으로 도함수의 미분법 이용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정의를 이용해서 어쨌든 그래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인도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건데 충분히 예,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삼각함수의 그 미분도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방금 봐서 알겠지만 sin x를 미분하면은 이제 코사인 x가 되죠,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 코사인 x도 미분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마이너스 sin x가 되죠. 지금 여러분들 요 삼각함수 미분을 까먹은 학생들도 지금 있을 텐데 지금 이제 한번 상기를 해봅시다. 지금부터 까먹으면 안 됩니다. 자, 미분하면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죠, 그죠? 그 다음에 요것만 있는 게 아니죠. 삼각함수 6종류입니다. 요거 역삼각함수까지 해서 시컨트 x를 미분하면은 요거는 시컨트 x, 탄젠트 x가 되죠. 그 다음에 코시컨트 x를 미분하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코탄젠트를 미분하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외우고 있죠, 그죠? 예, 까먹은 학생들 지금 외우세요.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이것도 재미가 있다면, 관심이 있다면, 사실 관심이 있든 없든 해봐야 되죠, 사실. 해봐야 관심이 생깁니다. 직접 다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예, 숙제입니다. 예, 제출 안 해도 되는 숙제입니다. 예, 다 해보세요. 해가지고 친구들하고 서로 서로 확인해보세요. 이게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학생들은 친구한테 전화해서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물어보고, 뭐 카톡으로 물어보고, 뭐 그렇게 공부를 하세요. 공부는 스스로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의 미분법, 예, 삼각함수 미분법, 예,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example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또 분수꼴이죠? 아, 네, 예, 짜증나죠, 그죠? 짜증나는 겁니다. 이런 거 막 미분하여라. 아, 막 연맥인 것 같은 그런 문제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수꼴이니까 일단 분모를 제곱을 하고요. 자, 분자 미분하면은 시컨트 x, 탄젠트 x. 그 다음에 분모 그대로 오죠. 탄젠트 x. 빼기 분자 그대로 오죠. 분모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니까 3승 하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면 자, 요거를 보면은 시컨트가 공통으로 들어가니까 시컨트 x 한번 묶어낼까요? 시컨트 x를 묶어내면은 요거는 어떻게 되지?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제곱 x 빼기 시컨트 제곱 x 그 다음에 1 더하기 탄젠트 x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한 번 더, 시컨트 x의 분모는 1 더하기 탄젠트 x의 제곱. 자, 탄젠트 제곱 빼기 시컨트 제곱이 뭐죠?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이 시컨트 제곱이잖아. 그죠? 그 탄젠트 제곱 빼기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1이네. 그죠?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그래서 탄젠트 x 빼기 1 이렇게 되죠. 요거는 그죠? 마이너스 1입니다. 우리가 요거 외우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 x입니다. 요거 모르는 학생 없죠? 그죠? 알아야 합니다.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는 1. 이건 알잖아. 이거 모르면 안 돼. 어? 여기서 양변에 코사인 제곱 나누면 어떻게 돼? 이거 탄젠트 제곱이잖아. 요건 1이잖아. 요거는 시컨트 제곱이잖아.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양변에 나누기 코사인 제곱 x 요거 하라고 양변에. 아니면 시컨트 제곱 양변 곱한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양변 코사인 제곱 나누면 요거 되는 거야. 어? 이제 외워. 탄젠트에다가 1을 더하면 시컨트 제곱이야. 알겠어요? 탄젠트에 더하는 거야. 빼는 게 아니고. 탄젠트, 어? 탄젠트 t잖아. 더하기처럼 생겼잖아. 어? 1을 더하면 시컨트 제곱이야. 알겠어요? 빼는 게 아니야. 네, 더하는 겁니다. 탄젠트 제곱에다가 1을 더하면 시컨트 제곱이 돼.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자, example 4번 보겠습니다. 코사인 x에 2n승이 아니고 2n 미분이죠. 그지? 2n 미분. 2n번 곱하라는 뜻. 왜냐면 괄호가 돼 있잖아. 괄호가 돼 있는 건 미분하라는 뜻이잖아. 2n번 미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일단 이제 편의를 위해서 fx를 그냥 코사인 x라고 두겠습니다. f를 한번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한 번 또 미분하면 사인.
또 한 번 더 미분, 아니 네 번은 귀찮다. 이렇게 쓰자. 한 번 더 미분하면 코사인, 어? 뭐야? 이게 낫네. 즉 다시 말해서 뭐야? F랑 같네. 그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럼 F를 8번 미분하면 어떻게 돼? F를 F 어떻게 되는 거고? 그 F 8번 미분한 거는 이게 뭐야? 4번 미분한 거는 한 번도 안 한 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는 8번 미분한 건 4번 미분한 거를 4번 미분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다시 F 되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F를 27번 미분한 거는 F를 23번 미분한 거랑 같죠. 그죠? 요거를 4번 미분한 게 이거니까. 요만 다시 말해서 19번 미분한 걸 4번 미분한 거랑 같으니까 요거랑 같겠네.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어떻게 돼? F를 3번 미분한 거랑 같죠? 3번 미분한 건 뭐야? 사인이네. 그죠? 어? 너 멍청하다. 2n이하고 27, 27. <laughs> 아이, 바보 같은 <laughs> n을 7로 봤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27번 미분. 예, 27. 이건 또 27인 줄 알고 풀었네. 바보 같네요. 그죠? 예. 어쨌든 sin x 나옵니다. 이걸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example 5번은 요거는 이제 뭐 미분과 관계없이 극한 문제입니다. 우리 앞에 간단하게 나왔던 건데 이거 뭐야? 왜 알잖아요. 4, 7, 4분의 7. 어? 알잖아. 원래 어떻게 풀어야 돼? 여기 sin 7x 있으니까 이것도 7x하고 곱하기 7x에 4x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x는 없고 요거랑 요거랑 같고 요거랑 요거랑 같으니까 요거는 1로 갈 거고 그럼 4분의 7만 남으면 돼서 4분의 7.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이걸 안 하잖아. 그냥 4분의 7, 4분의 7. 이걸 하잖아요. 그죠? 이걸 하세요. 그게 더 편하죠? 네, 그래 하면 됩니다. Example 6번도 그런 거야. 그래 하면 됩니다. 우리 요 참고로 하나 보면 이제 요거잖아. sin x하고 x하고 근사하죠. 언제 x가 0으로 갈 때는 탄젠트 x로 근사. 그래? 그리고 아까 그 e의 정의가 뭐였어요? x분의 e의 x 빼기 1이 1로 가잖아. 그래서 그 말은 어? 아까 x분의 e의 x 빼기 1이 요게 limit 하면 1로 가잖아. 그 다시 말해서 요거랑 요거에 x가 0으로 가다 보면 요 비율이 같아지는 거니까 요것도 x랑 얘랑도 같은 거예요. x니까 요 e의 x하고도 근사하지. 언제? 예, x가 0으로 갈 때. 그래서 x 0으로 갈 때는 얘들 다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는 거야. 똑같다고. 그럼 이 x 0으로 가니까 7x로 0으로 가겠네. 그럼 sin 7x는 7x랑 같은 거야. 그 4x분의 7x 하면 4분의 7 맞잖아. 그죠? 요런 개념도 우리는 뭐, 그죠? 그냥 알면 좋고, 뭐 몰라도 상관없다. 예. 그렇게 해서, 예, 3.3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